네. 이제 제가 이제 교회를 짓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가 시작됐다고 얘기했지요. 하, 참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섬기면서 이렇게 여건이 다 갖추어진 교회 가는 것이 얼마나 축복인지를 여러분 아셔야 돼요. 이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니까요. 아, 예배 마치고 점심시간이 되면 그 집에서 뭐 국수를 삶는다든가 이렇게 하면 그렇게 미안할 수가 없고, 또 손님을 데리고 가려도 교회가 없으니까 손님을 데리고 갈 수가 없어요. 전도가 안 돼. 그래서 간절히 기도하는 중인데 이제 전에 우리가 있던 그 동성학교에서 연락이 왔어요. 아, 여기 저 학교에 춘계 기도회를 이번에 해야 되는데 좀 와서 한 일주일 동안 새벽 시간과 저녁 시간을 좀 써주면 어떻겠느냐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또 하나님이 부르시면 가야지요. 그래가지고 동성학교에 이제 제가 시간이 돼서 일주일을 계획하고 갔어요. 가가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 학생들을 상대로 이제 말씀을 선포하는데 정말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거기서도 이야기했지요. 아침 저녁 시간을 쓰면서 학생들에게 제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내가 이 학교에 와서 이 기도 주간을 쓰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온 것은 학생들을 위해서 온 것이지만 사실은 내 개인적으로 큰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다. 그게 뭔가 하면 이십여 년 동안 각 곳에 다니면서 교회를 또 개척하고 크고 작은 교회들을 다녔는데 고향이라고 집에 가니까 그 군 소재지에 교회당이 없어. 아예 가정집에서 두세 가정이 모여서 예배를 드리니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이냐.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기도 제목을 가지고 왔는데 여기서 있는 동안 봉화에 교회 세워달라고 하는 그 기도를 가지고 왔으니까 이 기도 제목을 학생들 또 여기 계신 모든 선생님들도 봉화에 교회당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그래서 기도 제목을 하나 하나님 앞에 내놓고 기도해 달라고 학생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일주일 내내 참 아침 저녁 하나님께 경배드리고 좋은 말씀으로 우리가 은혜를 받았어요. 그리고 이제 내일이면 마치고 집에 와야 하는데 그날 밤에 가방을 챙기는데 밖에서 문 두드려요, 누가. 그래 문을 열고 나가보니까 아, 남자 집사님이 한 분 오셨어요. 그러면서 봉투를 하나 내놓는데 아, 집사님 이번에 정말 말씀이 너무 좋아 은혜를 받았습니다. 근데 제가 좀 넉넉하면 많이 좀 도와드리고 싶은데 그럴 수는 없고 제가 있는 대로 이거 조금이지만 가져가서 교회 짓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그분이 누군가 하면 어, 아이들 둘을 그 학교에 공부시키기 위해서 데리고 왔는데 그 사모님은 식당에서 봉사하시고 또 이 남자 장로님은 천호동에 나가서 일당으로 늘 일을 하시면서 아, 아침 저녁으로 오토바이로 출퇴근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가정적으로 어려운 가정인데 그렇게 돈을 주신 거예요. 그래 봉투를 열어보니까 오십만 원짜리 수표 두 장. 그러니까 백만 원이에요. 백만 원. 요즘 돈으로 치면 그때 백만 원이 요즘으로 치면 엄청 많은 큰 돈이에요. 사실은. 그때 우리 봉화교회 전 재산이 얼마였는가 하면 돈 백만 원이었어요. 그것도 춘향지구에 있으면서 이 봉화로 이제 나온다고 해서 춘향지구에서 백만 원 그 지금까지 모아놓은 돈이라 하면서 받아온 그거 전 재산이 백만 원이었는데 오늘 이 집사님 집에서 저에게 준 돈이 백만 원이요. 얼마나 큰 돈인 걸 우리가 알지요. 그 얼마나 감사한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참 그 돈을 가지고 교회에 와서 새 가정이 본래 있던 돈 또 여기 가져온 백만 원 돈이 하나님께 드려져서 이게 종잣돈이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모두가 손을 얹고 기도를 드렸어요. 이 봉화 군 소재지에 하나님의 집이 지어질 수 있도록 이 돈에 주님께서 복을 주십시오. 그리고 큰 목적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달라고 그렇게 손을 온 교인들이 거기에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어요. 감사한 일은 그때부터 우리는 온 몇 식구가 되지 않지만은 봉화에 주의 몸된 교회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자나깨나 그런 기도를 드려요. 근데 그해 여름에 야영회가 있었어요. 야영회가 무주, 그 전라도 무주인데 그 무슨 산인지 몰라. 거기에서 이제 목사님과 우리 또 한 사백여 명 모여서 야영회 집회를 했어요. 비도 오고 이랬지만은 거기서 우리가 열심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나는 정말 새벽 일찍이 다른 사람들 일어나기 전에 소나무 밑에 가서 하나님, 봉화에 주의 몸된 교회 세워주세요. 간절히 간절히 기도를 드렸어요. 근데 하루 이틀 일주일 시간이 지나는데 너무너무 마음이 애가 타는 겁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한번 내가 어, 이 많은 분들한테 도움을 요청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내게 주어지잖아요. 오늘 저녁이면 마치는 날. 그래서 강사님한테 제가 가서 부탁을 했어요. 목사님, 예, 제가 오늘 좀 그 목사님 설교 마치고 제가 시간을 좀 간증을 좀 하고 싶은데 저게 시간을 좀 주실 수 있겠습니까? 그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아이 그렇게 하라고. 내가 좀 시간 넉넉히 할 수 있도록 좀 짧게 하겠다고. 그래서 목사님의 허락을 받고 목사님 설교가 마친 뒤에 제가 나갔어요. 나가서 무슨 말을 어떻게 했는지 제가 지금 기억은 나지 않지만은 우리 하나님이 세우실 이 봉화의 교회당이 필요한데 오신 우리 성도님 여러분들은 벽돌 한 장이라도, 또 이곳에 교회가 군 소재지면서 그 봉화 군 내에 시골 생활 옛날에 왔던 분들이 골골마다 교회당이 여러 곳 있지만은 면소재지에는 몇 곳이 있어요. 그런데 이 군, 오히려 봉화 군청이 있는 군 소재지에는 진리교회가 없는 것. 제가 그것을 강조하면서 어쨌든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이 좀 도와달라고 제가 호소를 했어요. 그랬더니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어떤 한 청년이 막 앞에 뛰어나와서 이제 저를 안다고 하면서 우리 이 집사님 내가 잘 아는데 이분들 좀 도와주십시오. 난 지금 돈 가져온 거 없지만 내가 오십만 원 집에 가서 송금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신 여러분들 이 집사님 소원 좀 들어주십시오. 하나님이 열심히 일하는 이분들을 도와주실 거예요. 이러면서 제가 하는 그 광고보다 <laughs> 이 청년의 그 광고가 더 감동을 주었던가 봐요. 그래서 사람들이 웅성웅성 하는데 다 주머니를 뒤져가지고 돈을 가지고 앞으로 가져오는데 우리 같이 갔던 건조사님은 치마를 이렇게 펴가지고 오는 돈들을 받았어요. 얼마가 되었던지 치마에 받고 또 돈 못 가지고 온 분들은 물품을 적으라 그랬어요. 그래서 한 분은 또 앞으로 내가 뭐를 하겠습니다. 교회를 지금 뭐를 바치겠습니다. 이래서 물품 적는 분들이 나오면 물품을 적고 헌금을 현찰로 가져온 분들은 치마로 받아서 돈을 받았어요. 그때 돈이 몇백이 들었는지 아세요?
정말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푸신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의 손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을 짓기 위하여 일이 이루어지는 모습, 정말 이 봉화교회가 세워진 이 역사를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면 여러 가지로 어려운 문제들도 많이 있었지만 정말 하나님이 역사하신 그 기적은 말로 다 할 수 없어요. 이제 교회를 짓기 시작하면서부터 어려움 당하는 문제를 또 다음에 말씀드릴게요. 지금 우리는 이 땅에 사는 것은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서 사는 거지만은 이 땅은 마귀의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 사업을 순조롭게 하도록 그대로 두질 않더라고요. 얼마나 방해가 많고 <laughs> 얼마나 핍박이 심한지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어, 이 봉화교회처럼 어려움 당한 것도 없을 거예요. 사실은 사단이 그냥 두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장소를 구하는 일부터 반대를 받는 일이며 또 그 교회당 못 짓도록 막 도장 받으러 다니면서 하는 일들, 이런 문제는 이제 앞으로 또 이야기할게요. 지금 여러분과 제가 사는 이 땅은 마귀의 땅이기 때문에 하나님 사업하려고 할 때 어려움이 있는 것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고 열심히 밀고 나가면 하나님은 끝까지 역사하시고 큰 일을 이루실 겁니다. 감사하시고 여러분들도 더욱 하나님께 충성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